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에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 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면 자신을 밝혔던 요셉의 모습이 어저께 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그 긴 시간에 어, 흉년이 남았다라는 것을 알려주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이곳에 부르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구 절에 보니까 아직 흉년이 다섯 해나 남았기 때문에 이제 해야 될 일이 뭐냐? 아버지를 모셔오는 일입니다. 그죠? 왜 그러냐면 흉년이라는 것이 한 해, 두 해인데 두 해만 겪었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곡식을 사러 올 정도니까 힘들고 어려운 시간인데 이게 아직도 다섯 해가 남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속히 올라가서 아버지를 모셔오는데 그 모셔올 때 그에게 이제 해야 되는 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버지, 요셉이 살아있습니다. 일단 애굽으로 내려갑시다 하면 요셉이 뭐라고 했어요? 얘들이 미쳤나? 그러지 않겠습니까? 아니 무슨 소리를 하느냐? 야, 죽은 애가 어떻게 살아있냐라고. 그죠? 그러니 그를 설득할 수 있는 말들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아버지의 아들이 죽었던 그 아들이 살아있는데 지금 그 아들이 애굽의 총리로 있습니다. 라는 거 한 가지. 그리고 아버지가 뭐라고 해요? 아버지께 뭐라고 하냐면 아직 흉년이 다섯 해 남았으니 이 흉년 못 견딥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내려오라는 거예요. 내려오면 요셉이 아버지를 봉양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냐면 부족함 없겠다라고 이야기하고 당신들과 내가 애굽에 누리는 모든 영화 그리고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하면서 그가 살아있음을 알리고 뿐만 아니라 아직 흉년이 기니 아버지여 내려오십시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려올 때부터 뭐라고 하냐면 자기가 정말 좋은 땅을 하나 선점했는데 그 땅은 고센이란 땅입니다. 이 고센이란 땅은 목축하기는 좋은 땅입니다. 그러나 이 땅은 어떤 땅인가 봤더니 현지인들과는 구분되는 땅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히브리인들을, 그죠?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유, 그 유, 야곱의 자녀들은 그들만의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일부러 일부러 고센이란 땅과 이 애굽 사람들이 사는 땅을 좀 구분시켜 가지고 서로 사, 섞이지 않고 살게끔 하기 위해서 미리 요셉이 안배를 하게 되어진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십 절에 보면 고산, 고센 땅에 머물면, 그죠? 누구와 가깝다라고 되어 있냐면 나와 가깝게 하소서. 그러니까 내가 멀리 가지 않고 가까이 있어서 내가 봉용할, 봉양할 수 있도록 해달라라 라고 형들한테 이야기하고, 나중에 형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눈으로 서로 본 사람이 요셉인 걸 알고 베냐민과 함께 울고 서로 어, 그 유럽식 인사죠. 입맞춤을 볼에다 대고 이렇게 살살 하는 걸로 해서 서로 하니까 아, 이제는 맞구나 하고는 서로 그때부터 말을 섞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는 얼어 있어가지고 말을 하지 못하는 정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요셉의 요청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의 아버지가 내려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이 년의 흉년에도 견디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이 먹을 걸 사러 왔는데 앞으로 오 년 동안 아무리 추수를 하고 싶어도 씨를 뿌려도 어떤 추수물도 결, 거둘 수가 없기 때문에 떨어져 있다는 소리는 그것은 이제는 죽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생명이 연장할 수 없고 더 이상 그곳에서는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소망이 없는 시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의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구원자를 세워서 새로운 생명을 연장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애굽이란 땅을 새롭게 선정하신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어느 신학자들은 이런 표현도 쓰고 설교자들도 이런 표현을 쓰는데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엄청난 인구로 늘리는데 그들이 먹을 것도 제공하고 땅도 제공하고 일도 제공해서 그들이 사백삼십 년이란 좀 긴 시간이긴 하지만 그들 나름대로의 신앙을 유지하면서 민족을 크게 유지하는데 애굽이란 나라를 사용하셨다. 그렇지 않고 자신들이 노력해가지고 얻어지는 것으로 하려면 정말 힘든 거예요. 그잖아요? 그들이 그 고난의 그 칠 년 중에 이 년을 버, 어떻게든 버텼는데 오 년이란 시간은 이 년보다 길기 때문에 그러다가 자녀를 잃을 수 있고 곡식이 없어서 정말 죽을 수도 있고 민족이 끝날 수 있는 그 시점에 하나님은 요셉을 미리 애굽의 총리로 세워놓고 총리 덕을 이 내려갔다 한 칠십 명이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봤겠죠. 어떻게 받아요? 야, 부족해? 조금만 갖다 줘. 다른 사람은 재산을 팔아가지고 다 노예가 되는데 그 아버지 야곱과 그 형제들은 굶어 죽지 않으면서 그들이 목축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일들을 감당하게끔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어, 요셉이 백이십 세까지 사는데 지금 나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 사십이 좀 안 된 나이잖아요. 그러면 약 팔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계속 요셉이 살면서 그 유대인들을 계속 관리하고 히브리인들이 제대로 크게끔 해주는 것입니다. 그런 관리 역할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요, 지금 흉년이 아직도 오 년 남았습니다. 다만 내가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사람인지를 알리면서 아버지를 모시고 오라라고 분명하게 힘을 줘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어려움의 시기를 그대로 방치해서 그래, 거기서 한번 버텨봐. 그것도 믿음을 키우는 방법이야 하고 내몰아 탁 던져놓으시는 게 아니라 조금 그러고보다 못하지라도 사람이 살 수 있는 또 도와줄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 놓고 그곳으로 하나님이 데려와서 하나님이 그 안에서 생명을 연장시켜 놓고 그 안에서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는 그들이 다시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의 계획인데 야곱의 입장에서는 이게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될 수 있어요. 야, 하나님이 약속했다는 건 가나안이야. 어떻게 애굽에 내려가? 그렇잖아요. 우리 어르신들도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아이 어떻게 우리가 안 믿는 사람하고 섞여서 거기서 그렇게 살 수 있어? 아니지. 교회에서 신앙생활만 열심히 해야지 하는 게 되게 많습니다. 아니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믿음을 키울 수 있는 사람을 예비해 놨고 그 믿음이 섞이지 않게끔 하셨고 뿐만 아니라 섞이지 않으면서도 그 안에서 그들의 세력을 키우면서 믿음이 더욱더 커져가게끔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도요, 우리의 믿음을 키워줄 수 있는 사람이 내 주변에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잃지 않게끔 하나님이 그 안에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으면 우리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아, 하나님은 어느 곳에서든지 일하시는구나. 그런데 이 일은요, 요셉이 꾸민 일도 아니고 하나님이 계획한 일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의 증조부였던 아브라함에게 미리 언약으로 맺어놓은 너희가 이방인의 객으로 사백삼십 년을 살 거라는 말씀이 미리 있었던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의 삶도 조금 어려워도 아, 이게 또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구나. 이 삶에 하나님이 인도하시겠구나. 아, 이곳으로 나를 부르셨으면 하나님이 내 믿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안배해 놓으신 것들이 있겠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을 지켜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어서 주를 바라보게 하시며 주를 의지하게 하시며 주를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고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있으며 하나님의 전능한 그 모든 삶이 우리의 모든 신앙 생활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왜 그곳에 가야 됩니까? 왜 우리가 그들과 함께 섞여야 됩니까? 라는 질문보다 그 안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미리 그 안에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전능함들을 우리가 배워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위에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을 경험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이 안배해 놓으셨던 모든 순간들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